자신의 출생을 둘러싼 환경을 탓하는 경우가 어, 사람에게는 꽤 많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그것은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죠. 어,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닌 것은 어, 나의 탓이 아니기 때문에 나의 죄도 아닙니다. 내가 부모를 정할 수 없죠. 그리고 그 부모에게서 태어난 그 환경을 정할 수가 없습니다. 배우자는 내가 정할 수는 있지만은 부모를 선택하는 것은 나의 영역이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자란 환경도 뭐 내가 어린데 내가 그 나이에 내가 그 환경을 어떻게 얼마나 내가 바꿀 수가 있, 있겠습니까? 그렇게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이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 그리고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채로 태어난 그 모든 환경들을, 환경들이 내 삶을 짓누르도록 이것을 허용하면 안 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를 해서 나는 그것의 지배를 받지 않는다 라고 외칠 수 있어야 돼요. 자신의 환경을 잘 받아들이는 것도 우리가 배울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분의 때에 그래서 그분의 목적을 이루십니다. 어떤 환경에 우리가 놓여져서 우리가 태어났던지 간에. 그래서 시편 백삼십구 편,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삼 절 십사 절에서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어떤 환경에서 어떤 부모에게서 내가 태어났던지 간에 이 시편에서 고백을 하는 것은, 백삼십구 편에서 고백을 하는 것은 내, 나, 내가 이 땅에 태어날 수 있도록 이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의 존재 자체가, 이 세상에 내가 태어난 이 존재 자체가 매우 기묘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주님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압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사기에 여러분 입다를 보십시오. 그는 큰 용사라고 했죠. 본문에 보니까 매우 용맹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전사의 기질을 갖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런 자질을 가졌음에도 앞길이 막막했어요. 앞길이 이렇게 다 막혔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의 엄마가 창녀였기 때문입니다. 창녀의 아들이었어요.
그의 아버지는 길르앗이었는데 여러 부인들에게, 그 부인들의 부인, 본처에게서 자녀를 낳고 이 창녀에게도 어떻습니까? 자식을 둔 것이었다라는 거예요. 입다는 배다른 형제에게서 어렸을 때서부터 아주 심한 차별을 받, 받으면서 서러움을 받고 자랍니다. 여러분, 이 입다가 놓여진 이 환경, 이게 입다의 잘못입니까? 입다의 죄인가요? 아니에요. 이거는 입다가 선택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닌 것이죠. 그러면 입다의 이 인생은 어떻습니까? 이 인생도 기묘하다라는 거예요. 시편 말씀, 방금 말씀을 드린 시편 백삼십구 편의 말씀처럼 이 입다의, 비록 그의 어미가 창녀였지만 이 입다 또한 이 땅 가운데 나온 것은 심히 기묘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그의 영혼, 나의 영혼이 잘 압니다. 이 고백을 입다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존재가 귀하다라는 것이죠. 장애인이든 비장애인이든 간에 환경이 좋던 그렇지 않던 간에 내가 이 땅에 태어났다라는 것은 심히 기묘하다라는 것이 성경이 전하고 있는 우리의 존재에 대한 그, 그 존재에 대한 이 중요한 주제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렸을 때서부터 이 형제들에게서 이 매우 심한 이 박해를 받으면서 핍박을 받으면서 참 서럽게, 어떻게 보면 참 서럽게 이 어린 시절, 이 시절들을 이제 보리게, 보내게 되었는데, 그래서 너는 본처 소생이 아니라고 해서 집에서 그 형제들로부터 내쫓김을 당하게 돼요. 그런데 아무것도 갖지도 못한 채 유산 하나 물려받지도 못하고 그냥 빈털터리로 쫓겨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형제들을 피해서 어떻습니까? 돕 땅으로 가서 살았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목숨이라도 건사하면 그게 다행인 거예요. 살고 싶은 동네라서 돕을 선택한 것이 아니고 형제들의 등쌀을 피하기 위해서 어찌어찌 피하다 보는데 불가피하게 이 선택한 곳이 바로 이 돕 땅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입다의 삶은 이렇게 일반적으로 그냥 이렇게 시각, 일반적인 이 시각으로 보면은 그의, 그가 태어난 그 배경 때문에 매우 그의 인생을, 인생의 족쇄가 되도록 불리하게 작용하게 되는 것으로 보여요. 그죠? 이런 인생이 무슨 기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놀라운 인생이고 존귀한 인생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본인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겠어요. 그런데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집에도 살지도 못하고 사랑도 못 받아요. 그리고 아무것도 없이 빈털터리가 된 채 쫓겨나게 됐다 이겁니다. 그리고 창녀의 자식이라고 사람들도 제대로 대우를 해주질 않아요. 사람 취급하지 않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입다를 따르는 유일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 입다를 다 멀리 하는데 그 입다를 따르는 유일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누구냐 하면 건달들이었어요. 건달들이, 동네 건달들이 입다를 따랐다라는 겁니다. 삼 절에 보시니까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라고 하고 있죠. 잡류. 그 잡류가 건달입니다. 건달. 가서 사람들하고 그나마 어울리는데 그 어울리는 사람들이 건달들만 있었다라는 거예요. 건달들만 입다를 그래도 사람 취급해 준 거예요. 사람 대우를 해준 거예요. 건달들하고 계속 어울려 모여 다니니까 어떻습니까? 완전히 삼류 인생으로 전락을 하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그는 삼류 인생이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시편 말씀대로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입다는 이와 같은 고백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이 고백의 신앙, 이 신앙의 고백을 갖고 있던 사람이었다고요. 이 시편의 고백을 갖고 있는 사람이 바로 이 입다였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 시편이 입다가 지은 시편은 아니지만 이와 같은 신앙 고백을 입다가 갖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삼류 인생처럼 휩쓸려 다니는 것이 아니라 그는 초인류의 신, 초인류의 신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가 어떻게 이런 믿음을 소유하게 되었는가? 어떻게 그런 환경에서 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믿음을 소유했는지 자세히 알 길은 없어요. 그러나 그는 분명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 배경이, 그 배경이요, 내 인생을 잡아당기는 것이 아니고 내가 믿는 것이 내 인생을 끌고 가는 것입니다. 배경이 내 인생을 잡아당기고 끌고 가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믿고 있는 것이 내 인생을 끌고 가는 것입니다. 내 인생을 견인해 나갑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이 내 인생을 끌고 가는 것이지 내 배경이 내 인생을 잡아서 멱살을 잡아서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고요. 우리는 언제든지 손으로 탁 쳐서 그거를 멱살을 뿌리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서두에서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닌 것은 내 탓이 아니기 때문에, 나의 죄가 아니기 때문에, 내 죄도 아니기 때문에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이 내 삶을 짓누르지 않도록 이것을 허용해서는 안 된다고. 근데 우리가 그것을 허용하지 않을 수 있다고요. 그것을 거부할 수 있다고요. 근데 입다가 바로 그랬다라는 겁니다. 왜 그랬습니까? 그의 시야가 하나님께 잡혀 있었기 때문에 그랬던 거죠. 그의 시야가 하나님 앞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입다는, 입다는 비록 엄마가 창녀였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자기가 수많은 불공평하고 이 차별 대우를 받으면서 안과 밖에서 시달림을 받지만 본인이 생각할 때, 입다 스스로 자신을 생각할 때는 사람들의 이 시선으로 자신을 보지를 않았어요. 누구의 시선으로 봤냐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자신을 바라봤어요. 그러니까 매우 건강한 자아상을 갖고 있었던 것이죠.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내 내장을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이 표현이 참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내장을 지으셨대요, 하나님께서. 여기 창자, 간, 쓸개, 이 내장을 다 지으셨대요. 그리고 나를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습니다. 내가 주께 감사하는 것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십니다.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건강한 자아상을 갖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삼류 인생으로 전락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 준비되어 있는 이 입다에게 드디어 기회의 시간이 오게 되는데 암몬 족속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오게 된 거예요. 그냥 놔두질 않아요. 어쨌든 이스라엘은 항상 여기 주변의 열강에 의해서 항상 쳐들어옴을 당하는 민족이에요. 어쨌든 암몬 족속이 이스라엘을 또 쳐들어오게 되었어요. 암몬 자손을 상대할 장수를 구해야 했습니다. 지금 급한 거예요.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바로 생각나는 이가 누구였냐면은 바로 입다였습니다. 왜 입다였겠습니까? 그 하고 많은 사람들 중에 입다만한 용사가 없었던 거예요. 입다만큼 준비가 잘 돼 있는 사람은 없었던 겁니다. 이 위기의 순간에. 입다 말고 길르앗의 여러 아들들, 그 본처의 소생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들은 준비가 안 됐던 거예요.
이 위기의 상황에서는 출신과 배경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아니, 암몬이 지금 그 출신 배경을 보고서, 아, 출신, 출신 배경과 그의 스펙을 보고서, 아, 음, 그 만만히 보고 더 높게 보고 막 이렇게 했습니까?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는. 누가 준비가 되어 있냐, 되어 있지 않느냐, 이게 중요한 거지. 그의 출신 배경은 전혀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그 기업에서 지금 블라인드 테스트, 블라인드 이제 그 블라인드 테스터라고 그러나요? 채용 시험도 보잖아요. 이, 이 시간에는 이제 완전 다 블라인드 채용이 된 거죠, 이제. 이 시간에. 누가 진짜 이 위기의 순간에 이 민족을 구할, 구할 것인가? 누가 준비된 사람인가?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왜 이 순간에 입다가 생각나냐면, 그가 평소에도 용사로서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았고 언제가, 언제나 준비가 되어 있었다라는 것을 주변의 사람들도 다 알고 있었다라는 얘기죠. 그걸 의미하고 있는 거죠. 준비가 되어 있었던 사람이었던 거죠. 주변 사람들이 창녀의 아들이라고 사람 취급을 안 해줬지만 평상시에 일상 중에 평온할 때는 대우도 제대로 안 해줬지만 입다는 자신의 일을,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잊고 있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자신의 정체성을 잊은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꾸준히 준비를 한 거예요. 꾸준히 그 용사로서의 그 용사로서의 그 준비를 꾸준히 했었다라는 겁니다. 자기가 해야 할 것을. 그러니까 준비된 영성의 소유자였던 것이죠. 준비된 일꾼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와중에 길르앗의 장로들이 입다를 찾게 됩니다. 이때 입다가 하는 말을 여러분 들어보세요. 칠 절에서 십 절인데 한번 보십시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아, 옛날에는 나 사람 취급도 안 해주고 쫓아내더니만, 아, 이제 뭐 어려워지니까 아쉬우니까 지금 나 찾아온 것입니까? 그럼 팔 절에 그러므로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매. 즉 머리가 된다라는 것은 그들의 지도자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지도자가 되어달라고 이제 온 거예요. <laughs> 옛날에는 사람 취급도 안 하더만 이제는 우리의 지도자가 되십시오, 되어달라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입다가 이 용사로서 이 준비가 잘 돼 있는 사람이라는 걸. 그러니까 누구도 추, 누구도 어떤 사람도 의심 없, 의심할 수 없을 만한 이 준비가 되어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십 절, 구 절입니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에 되겠느냐? 정말 내가 당신의 지도자들이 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되묻습니다. 십 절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증인이 되십니다. 결코 거짓말이 아닙니다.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겠습니다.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입다가 사사가 됩니다. 창녀의 자식이라고 취급도 안 해주던 이 입다를 안팎으로, 안팎으로 차별과 그렇게 취급을 하던 이 입다를 그들의 지도자로 내세워버려요. 그래서 입다를 지도자로 세우죠. 그래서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로서 등극하게 되는 일이 이 별안간 벌어지게 됩니다. 지도자가 되는 건 별안간 벌어지는 것 같지만은 준비는 언제서부터 했습니까? 별안간 준비한 게 아니죠. 벼락치기 하듯이 한 것이 아니죠. 이미 오래전부터 차곡차곡 차곡차곡 쭉 준비하고 있었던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안에서 올바른 자아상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정체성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사람들은 나를 그렇게 본다고 할지라도. 크리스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자긍심, 자부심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내가 어디에 살아서, 내가 무엇을 입어서, 내가 무슨 차를 타고 다녀서, 내 학력이 얼만큼 돼서, 이것이 나의 자랑이 아니라 진짜 자랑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자긍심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라는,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셨다라는, 그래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고 제자로 파송하셨다는, 소명인으로 나를 부르셨다는 것. 이것이 이 믿는 사람의 가장 큰 자긍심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자긍심이 확실하면요, 세상이 나를 어떻게 취급을 한다고 할지라도 내가 해야 할 일을 멈추지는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올바른 자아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내가 해야 할 일을 잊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준비된 영성의 소유자입니다. 그리고 시대가 다가오게 되었을 때, 그 시대에서 기회의 시간이 찾아오게 되었을 때 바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꾼은 별안간 등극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일꾼은 오래전서부터 준비가 되어 있어요. 출애굽을 하게 되었을 때, 출애굽 당시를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모세가 팔십 세에 부름을 받죠. 팔십이 다 된 노인이 별안간 그 이백, 그 식구수, 식구수까지 따지면 거의 이백, 이백만 명에 육박하는 히브리인의 지도자로 급작스럽게 등극을 하게 돼요. 팔십 세 먹은 노인이. 이 히브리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모세는 잊혀진 사람이고 모르는 사람이 대부분이었을 거예요. 근데 별안간 그들의 지도자가 나타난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그 민족들이 보았을, 그 사람들, 히브리 민족들이, 사람들이 봤을 때 별안간 모세라는 이 지도자가 순식간에 등극한 것처럼 보였겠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사십 년을 광야에서 훈련을 시켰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죠. 하나님의 사람은 미리 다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때가 왔을 뿐인 것이에요. 다만 사람들이 봤을 때 갑작스럽게 올라온 것, 갑작스럽게 등극한 것처럼 보였을 뿐인 것이죠. 입다는 그 오래전서부터 미리 준비가 다 되어 있었던 거죠. 누구도 이 위급한 순간 입다만큼 준비된 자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창녀 자식이라는 이 배경이 그의 앞길, 그의 사명, 그가 해야 할 미래를 다 막고 방해하는 듯 했지만 오히려 그 배경이 이 위급한 상황에서 기회에, 그 기회의 길을 쭉 하고 열어버리게 된 겁니다. 여러분, 언제나 하나님은 준비된 자를 사용을 하십니다. 초야에 있던 광야에 있던 하나님의 백성은 배경에 방해를 받지 않습니다. 배경이 우리의 인생의 발목을 끌고 가지 않습니다. 배경이 우리의 정체성이 될 수가 없고요. 배경이 나를 얘기하지 않아요. 세상은 그 배경을 묻죠. 어디냐? 어디 출신이냐? 그 본적을 묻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너가 누구냐를 물으세요. 누구로부터 태어났느냐? 누구의 사람이냐? 그걸 물으신다고요.
그래서 인생이 묶이지 않습니다. 그 배경에. 하나님께서 기회로 이끌어내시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믿음의 사람은 이미 그 정체성을 바로 갖고 있었기 때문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가 매일 해야 할 것을 잊지 않고 꾸준히 합니다. 꾸준히 합니다. 비가 오나 날이 개었으나 눈이 오나. 사람은, 사람들은 창녀의 자식이라고 무시해도 하나님은 입다를 그가 태어날 때서부터 계속 지켜보고 계셨다는 것을 의미를 하죠. 그래서 암몬의 행패로부터 이 민족을 구해낼 사사로 입다를 점찍으시, 점찍으신 거예요. 이, 참, 이, 오늘의 이 말씀은 특별히 우리 좀 젊은 세대들이, 청년들에게도 참 도전을 주는 말씀인 것 같아요. 뭐 이게 참 지금 뭐 사는 게 각박하다, 뭐가 더 잘 안 된다 이런 시대일수록 어떻게 보면 이 믿음의 도전을 지금 입다의 이 삶이 우리에게 주지 않습니까? 사실 이 입다의 이 오늘 이 말씀은 제 청년 시절에도 되게 많은 도전을 줬었거든요. 그래서 청년의 그 중요한 그 시기를 낭비하지 않도록 정말 이 말씀이 저를 많이 깨워줬던 그 기억이 있는데, 특별히 이, 이 사사기를 제가 이제 군대에서 묵상을 했는데, 아, 굉장히 제가 감동을 많이 받고 도전을 많이 받았는데, 사실 군대가 많은 걸 저를 바꿔놨어요. 그러니까 군대가 바꿔놨다기보다는 군대에서 제가 접했던 이 하나님의 말씀이 제게 많은 그 변화, 변환점, 그 변곡점을 마련해 주었던 것이죠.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준비하던 입다는 바로 이 위기의 순간에 그래서 준비된 그 사명을 실천하게 돼요. 입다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많은 증거들이 있어요. 이제 성경을 보시면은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로 장로들과 협정을 맺고 또 성경을 알고 있었다라는 것을 보게 되고요. 승리를 위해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했던 믿음과 용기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게 돼요. 여러분, 말씀과 기도에 전신갑주 입는 것을 게을리하지 마시고 영적 훈련, 그 영적 연습을 경시하지 마십시오. 언제나 준비가 되어 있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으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온전한 나의 정체성을 깨달으십시오. 그래서 내가 해야 할 그 사명을 위해서, 그 준비를 위해서 멈추지 마시고 계속 정진해 나가십시오.
환경이 어떻든 배경이 어떻든 하나님을 바라보며 준비하십시오. 반드시 그 준비한 것을 사용하시도록 길을 열어주십니다. 어떤 것도 막을 수 없습니다. 어떤 것도 막지 못합니다. 어떠한 것도. 하나님께서 하시면 하십니다. 복음의 증거자는 평소 말씀에 그리고 기도에 연마를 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 어떤 순간에 어떤 기회에 하나님의 사명을 실천을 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이 금요 기도 밤에 열심히 기도를 하십시오. 열심히 모여서 기도를 하십시오. 기도의 사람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결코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성령님께서 그 기도를 통해 역사하시기 때문에 결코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런 준비된 입다와 같은 소명의 백성들을 길러내기를 원합니다. 처지가, 배경이 나를 짓누르지 않기를 원합니다. 선포하십시오. 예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하십시오. 내가 주님의 백성임을 잊지 마시고 선포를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준비된 그 자를 반드시 사용하실 것입니다. 우리 말씀이 이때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